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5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사사기 7장 7절 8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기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은 머물게 하니라. 아멘. 자, 이스라엘은 환난을 겪고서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처럼 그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을 위해 한 구원자 사사를 보내셔서 구원해 주셨지요. 그런데 이번에 선택된 기드온은 무척이나 조심스럽고 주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가 요구하는 표정을 다 보여주시면서 그에게 믿음과 용기를 심어주시고 그를 사사로 들어 쓰셨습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은 기드온을 선택하시고 부르셨을 뿐 아니라 전쟁을 위해서 그의 군대도 친히 선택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상하게도 이스라엘의 별로 많지 않은 이 군인들을 많다고 하셨습니다. 당시가 청동기 시대였으니까 변변찮은 무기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저 많은 사람이 힘으로 밀어붙여야 하는 시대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숫자가 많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렵사리 모인 사람들 중에서 두려워 떠는 자는 다 돌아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2만 2천 명이나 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제 딱 10,000명 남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물을 먹는 시험을 통해서 다 돌려보내시고 겨우 300명을 남겨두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이제 준비되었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이 물을 핥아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자, 이 300명의 특징은 무엇이었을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선택하셨을까요? 사실 이들이 어떤 사람인지 나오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군사훈련을 잘 받은 사람들이었을까요? 나이가 많은, 경험이 많은 사람들이었을까요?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들을 선택하셨을까요? 사실 이들의 모습은 당시 용사의 기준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이들이 손으로 물을 핥아 움켜서 핥아 먹은 것을 보면 이들은 조심성이 많고 겁이 많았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더 중요한 것 한 가지, 이들은 온전히 순종하는 순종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기드온이 하라고 하는 대로 그저 순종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남으라고 하니 남았습니다. 아니, 그 수많은 미디안의 대군을 고작 300명으로 어떻게 상대한단 말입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 집으로 돌아갈 때 이들도 따라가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이들은 남았습니다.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기드온이 세 조로 나누니까, 그리고 그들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게 하니까 그냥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시는 하나님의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자신을 온전히 내어드리는 순종의 사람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손에 붙드는 순종의 사람들, 그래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사람을 찾고 또 찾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에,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우리를 깨우쳐 주시옵소서. 순종의 자리에 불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